입주 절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중도금 대출금 상환 및 잔금 납부, 입주증 발급, 열세 수령 및 시설물 인수 인계, 입주, 이렇게 총 4단계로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 단계, 바로 중도금 대출금 상환 및 잔금 납부입니다. 아파트가 다 지어졌기 때문에 내 아파트를 담보로 잡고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대출이 실행되는 은행이라면 어떤 곳이든 상관없이 되도록 나에게 이율이 유리한 은행을 찾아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입주 시점에 아파트 시세가 분양 당시 가격보다 좀 높기 때문에 잔금까지 주택담보대출로 커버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지만요. 개개인의 여건, 금융 사정 이런 거에 따라서 한도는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은행에 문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양계약서 원본, 그리고 인감증명서 2통, 주민등록 등본 2통, 주민등록 초본 1통, 재직증명서, 그리고 소득증빙 서류, 신분증, 그리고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지, 인감도장 빠짐없이 꼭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잔금은요, 집값인 분양대금과 발코니 확장 비용 등의 별도 품목 대금으로 구분되기 때문에 납부 계좌번호가 각각 다릅니다. 분양대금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담보대출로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별도 품목 대금은 대출이 되지 않으니까 돈을 마련을 하셔서 따로 넣으셔야 하는데요. 공급계약서 또는 우편으로 발송되는 잔금 납부 안내장에 기재된 각각의 지정 계좌를 정확하게 체크를 하신 후에 잔금 납부 기간, 즉 입주 지정 기간 내에 입금을 하셔야 합니다. 입금 시에 입금인란에는요, 계약한 동호수와 계약자명, 그거 반드시 여러분들 기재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분양대금 계좌, 별도 품목 대금 계좌, 중도금 상환 계좌 등을 착각해가지고 용도에 맞지 않게 입금을 했을 때 이게 과오납을 처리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관리 예치금을 지정된 계좌에 붙일 때는요, 입금인란에 계약한 동호수를 꼭 써야 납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명심해 주세요.
열쇠를 받은 이후에는 세대 내 시설물이 도난당하거나 파손 등 시설물에 대한 문제가 일어나면 입주자의 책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꼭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열쇠를 받은 날부터는 실제 입주하지 않더라도 입주자가 공용 관리비를 부담해야 한다는 점, 이 점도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새로 지어진 대부분의 아파트는요, 사다리차 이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로지 엘리베이터만 사용해야 하기 때문이죠. 보통 이사 예약은 입주 개시일 2, 3주 전부터 가능합니다. 이사 예약 안내문은 현장 입주자 사전 방문 행사날 받을 수 있으며 문자로도 따로 고지를 해드립니다. 이사 예약 안내문상에 기재된 아파트 관리사무소 홈페이지, 스마트폰 어플, 전화를 통해 지정된 타임 중 선택해서 이사 예약이 가능합니다. 전화로는 문의가 많기 때문에요, 가급적 온라인 예약을 하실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이거 또 하나 굉장히 꿀팁이에요. 이거 하시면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생긴대요. 자이TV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더 행복해지신다고 합니다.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입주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